좀 더 똑같이 진행이 됐고요. 백칠십 개사 그리고 이백이 부스가 이제 참여를 하셨고 참관객은 총 삼만 구천 명입니다. 이 수치는 기존에 있는 패션 페어 중에서는 가장 압도적인 그런 수치이고요. 지금 이쪽에 그래프를 보시면 저희가 일 회부터 사 회 때까지 기속, 지속적으로 성장을 해왔는데 사실 이렇게 지속적으로 큰 폭의 성장을 보인 건 사실 저희 행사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이런 점을 좀 많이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저희 참가 업체 같은 경우에도 일 회부터 이 회, 삼 회, 사 회 이렇게까지 지속적으로 한 삼십, 삼십 업체 정도 계속적으로 참가를 더 많이 하고 있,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좀 더 많은 업체, 좀 더 많은 브랜드들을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 있을 거고요. 네, 이번 행사 운영 계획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전체적으로 비스, 저번에 와셨던, 와보셨던 분들은 약간 좀 생각, 그 추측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비슷한 공간에서 지금 진행이 됐고요. 전체적으로 저희가 이제 모든 것들이 소통을 계속 강조를 하기, 하고 있기 때문에 런웨이 공간 같은 경우에 저희는 다른 행사와 달리 조금 모든 사람들이 다 즐길 수 있는 행사로 오픈형 스타일의 런웨이를 진행을 하려고